안녕하세요. 라임하우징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어, 다른 세대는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지금 그 중에 개인적으로는 구조가 제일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 집인데요. 급매로 오억 육천에 매매가 가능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입지는 동백상권과 역북상권 중간즈음이라서 양쪽 상권 다 이용하시기 편리하시고요. 굳이 거기까지 가지 않아도 단지 근처에 지하철역이 일 점 사 킬로미터 정도, 그리고 웬만한 상권들도 주변에 스타벅스라든가 맥도날드가 있는 상권이고요. 마을버스 단지 앞에 있는데 그거 타시고 조금만 이동을 하시면 광역버스나 지하철역 둘 다 이용하시기가 편리한 위치입니다. 단지 올라오는 길에 대단지 아파트가 있어서 마트나 카페 그리고 뭐 세탁소 등등 꽤 본 것 같아요. 가깝게는 그쪽 이용하시면 되시고 이마트도 차로 얼마 걸리지는 않거든요. 그리고 주택에서는 드물게 도시가스, 오폐수 직관, 상하수도까지 완벽한 기반 시설을 갖추고 있는 집입니다. 집 구조는 일 층에 거실 주방 그리고 게스트 화장실, 이 층에 큰 마스터룸, 삼 층에 방 두 개 이렇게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고, 보시는 집은 남향에, 어, 마당이 굉장히 넓은 편이고 시야도 트여 있는 전망을 가진 집이에요. 그래서 짐이 너무 많거나 식구가 많으신 분들은 조금 힘들 것 같고요. 그게 아닌 분들은 굉장히 좋은 입지에, 그리고 다른 세대가 구조가 조금 아쉬웠던 분들은 요 집 보면은 만족하실 것 같아요. 방 크기도 셋 다 괜찮은 편이라서 아마 보시면, 어, 벙커까지 갖추고 넓은 마당을 가지고 있는 집치고 금액대가 굉장히 좀 요즘 시세에 비해서 합리적이다, 그렇게 느끼실 수 있는 집입니다. 지금 분양 당시 영상이기 때문에 요 가벽 같은 게 있는데 요거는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. 어, 이 구조는 일 층, 이 층, 삼 층까지 그렇게 욕실이 하나씩 있어요. 그 점도 굉장히 장점이 되는 구조라서 영상 끝까지 한번 잘 살펴봐 주시고요. 자세한, 어, 문의사항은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